네, 중앙을 기준으로 일단 좌측부터 바라보겠습니다. 네, 나쁜 손 괜찮습니다. 촬영이니까요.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. 자, 오른쪽 바라봐 주세요. 자, 어떤 식으로 어떻게 얽혀있는 애정의 고리가 풀릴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. 중앙을 한번 다시 바라봐 주시고요. 아직 둘이 별로 안 친하신가 봐요? 예, 60회 넘어가면 친해질 예정이라고 하네요. 네, 고맙습니다. 예, 두 분께서는 자리에 일단 계시고요. 죄송합니다. 예, 효율적으로 <laughs> 찍기 위해서 네, 이 사각관계라고 하네요. 이지훈, 김윤서 씨 일단 올라와서 자, 이지훈, 아이유, 조정석, 김윤서 씨 순으로 한번 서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알아서 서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예, 좌측부터 먼저 봐주시고요. 네, 사각관계니까 벌써 표정이 아까랑 사뭇 달라요. 자, 이제 우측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네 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은 우리 큰언니 커플 촬영이 있겠습니다. 손태영 씨.